정훈희, 김태화, 사십칠 년째 행복 비결, 각 집에서 따로 살아, 정기적으로 만나. 사인용 식탁에서 정훈희, 김태화 부부의 사십칠 년째 현실 결혼 생활을 공개한다. 십육 일 채널에이 절친 다큐멘터리 마이너스 사인용 식탁 측은 정훈희 편으로 인순이, 박상민, 박구윤을 초대한다. 정훈희의 남편 김태화가 직접 요리를 준비해 절친들을 맞이한다고 예고했다. 정훈희는 남편 김태화의 첫인상에 대해 천구백칠십 년 무대 위를 종횡무진하는 김태화가 미친 줄 알았다고 말한다. 그러자 김태화는 아내 정훈희와의 결혼을 후회한다는 폭탄 발언을 이어간다. 또 정훈희와 결혼 후 가수 김태화가 아닌 정훈희 남편으로 더 알려졌다고 아쉬워한 후 정훈희에게 대시하는 남성들이 많았다는 칭찬으로 사랑꾼 면모를 드러낸다. 현재 두 사람은 각집살이 중이다. 정기적으로 만나 공연을 이어가고 있다며 사십칠 년 차 부부의 독특하고 현실적인 결혼 생활을 공개한다. 방송은 오늘 오후 여덟 시.